네, 안녕하세요. formakers입니다. 자, 3D 프린터와 아두이노를 이용해서 로봇 arm 만들기, 로봇 arm. 네, 결국에 가서는 로봇을 만드는 거지만 로봇 arm 만들기, 스카라 로봇입니다. 스카라 로봇에서 이제 limit 선 작업을 하는데, 이제 이 선 배선을 어떤 식으로 관통을 시켜갈 것인가, 전선은 어떤 걸 사용할 것인가, 그리고 얘의 고정은 어떻게 할 것인가, 볼트 너트의 조립, 뭐 이런 과정인데, 한번 스카라 로봇을 한번 보면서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자, 스카라 로봇입니다. 현재 작업은 자, 서두를 필요가 없습니다. 무게중심 때문에 이게 이쪽으로 쏠리는데, 이렇게 쏠리죠. 베이스에 하중이 실리는, 베이스에는 하중이 있는 이 판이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쏠리잖아요. 자, 얘에다가 이제 여기에 지금 이 전선을 작업을 해야 되는데, 이거는 바로 여기서 뺀다 그러고, 여기에서 여기에 지금 스텝 모터 하나 달리고, 여기에 limit 스위치가 하나 있고, 또 여기에 여기 턴테이블 이게 돌아가는데, 여기에 뭐 서보 모터가 될 수도 있고, 스텝 모터가 될 수도 있고, 레이저 포인트가 될 수도 있고, 뭐 DC 모터가 될 수도 있고, 무슨 집게를 잡는 뭔가 장치가 있어야 되기, 달리면 여기에도 배선 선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일단은 한 4가닥 정도 그냥 선을 뽑아 놓은 거예요. 뭐 여유가 있다면 더 뽑아낼 수도 있겠지만, 아무튼 너무 이 여기에 만약에 배선이 너무 뭐 DC 모터만 사용한다, 그럼 뭐 모터 선 두 가닥만 뽑는다 그러면 나중에 네 가닥 선이 필요할 땐 또 뽑아야 되기 때문에 여유 있게 네 가닥 선을 뽑아 놓고 필요한 만큼 쓰면 되는 거죠. 이렇게 선을 관통을 시키는데, 일단은 이게 저는 이렇게 생긴, 자, 이쪽으로 돌려놓으면 무게중심이 그래도 좀 살아있겠죠? 이렇게 생긴 건데, 자, 이렇게 쭉 이렇게 붙어 있어서 내가 이 선을 필요한 만큼, 이렇게 필요한 만큼 떼서 잘라서 사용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괜찮겠다 싶어 가지고 이걸로 샀는데, 이렇게 선이 굵은 걸로 되어 있으면 여기 스텝 모터, 여기 모터 선 한 가닥 뽑고, 또 이 두 가닥 선 또 뽑고, 네 가닥 하다 보면 이게 또 굵기가 부피가 늘어나기 때문에 안 돼요. 물론 여기에 12P나 8P 이렇게 좀 두꺼운 것이 있겠지만, 이게 굵기가 크다 보면은 실제적으로 아주 3D 프린터나 이런 걸로 만들다 보면 협소한 공간이기 때문에, 이 벽면을 아주 바싹 붙여서 가야 되기 때문에 저는 그냥 이걸 사용한 거예요. 왜냐면은 굵기가 크다 보면은 여기 간섭 현상이 일어날 수도 있고, 요 밑에를 관통해서 올라와야 되는데, 그렇기 때문에 벽면에 바싹 붙여서 그냥 가자. 벽면으로 바싹 붙여서 가고 관통을 밑으로 내려갔는데, 실제적으로 여기도 문제가 있어요. 왜냐면 이렇게 되면은 얘가 이게 돌아가게 되면 여기에 아무리 우리가 수직으로 딱 내렸다지만은 그게 이 얘하고의 간섭 현상 때문에 나중에 이게 선이 까지거나 할 수도 있겠죠. 근데 그렇기 때문에 실제적으로는 또 하나의 이중 베어링이 있어서 이 바깥에 도는 거하고 안쪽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이 선하고는 아예 닿지 않게 이중 베어링 구조로 해서 밖에 거 도는 거 따로, 안에는 그냥 그대로 선을 내릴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는데, 자작 3D 프린터를 이용해서 아두이노를 가지고 로봇을 만드는데 그러한 구조까지는 솔직히 아직까지는 필요가 없다. 왜냐면은 그 구조는 실제로 뭔가를 로봇을 제대로 된 뭔가를 만들 때는 그런 구조를 필요하겠지만, 물론 여기서 구조를 필요하겠지만 이 구조에서는 아무튼 안 된다. 근데 문제점은 발견할 수 있다. 센터로 내려갔지만은 그냥 이 정도는 선으로 그냥 간섭 현상은 감안을 하겠다는 거겠죠. 감안을 하겠다. 저렴하게 로봇을 만들고 공부를 하는데 이 엄청난 기계 부품들을 가공해서 여기다가 집어넣지는 않겠다 이런 거죠. 복잡해지니까. 그리고 또 한 가지 문제점은 이렇게 벨트 텐션을 이렇게 잡았는데 벨트 텐션을 안 잡고 그냥 돌리면 돌아가요. 근데 돌아가는데 중요한 거는 이 벨트 텐션이 안 잡힌 상태에서 이렇게 돌아간다고 돌아가는 게 아니고, 이게 어느 정도 어떤 하중을 받거나, 예를 들어서 우리가 레이저는 상관없겠지만 뭔가 이렇게 드릴을 이용해서 막 이렇게 뭔가 이렇게 여기 끝에 부하가 걸렸을 때는 이 텐션을 안 잡아 놓으면은 어떻게 되나요? 헛도는 거죠. 헛돌아요. 헛돌아. 네. 이 벨트가 실제적으로 벨트가 헛도는 거예요. 헛돌아. 제대로 이가 딱 맞물려야 돼요. 이가 딱 맞물린 상태에서 당겨줘야지 그게 제대로 수치만큼 제대로 도는 거지, 그냥 느슨한 상태에선 그냥은 돌아가지만 어느 정도 이게 부하가 걸리거나 딱 했을 때는 벨트가 그냥 헛돌아 버리는 거죠. 헛돌아 버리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텐션을 제대로 잡아야 된다. 텐션, 벨트 텐션을 최대한.
장난감 스카라 로봇이지만은 잡을 건 다 잡아야 된다는 거죠. 왜? 배우는 거니까. 배우는 입장에서는 제대로 따라 해야 되는 거죠. 선 작업도 여기도 간섭 현상이 일어나지 않게 사이드로 벽으로 완전히 붙인다. 케이블 타이를 묶고 밑으로 관통시킨다. 관통시키고, 자, 이제 이 밑에도 한번 보여드릴 텐데 조심해서 놓고, 자, 요거에 대해서 한번 설명하겠습니다. 이건 조립의 방식인 건데, 이분이 설계를 해놨을 때는 지금 어떤 구조로 했냐면, 자, 잘 안 빠지는데 여기에다가 너트를 끼우고 고정을 하는 방식으로, 너트를 이 사이에다 너트를 끼우고 이렇게 고정을 하기로 했는데, 이거는 너트를 끼다 보면 하나하나 끼워 놓으면 얘가 바싹 붙어 있어야 되는데, 실제적으로는 떨어지거나 이렇게 이거 위쪽에 있는 것도 떨어지거나 이것도 세웠을 때 떨어지거나 또 끼웠을 때 제대로 안 맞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그냥 얘 부분을, 이게 4mm인데 tapping을 5mm tapping을 내버리고 탭을 내버리는 거예요. 탭. 이런 식으로, 이거는 4mm인데 이런 식으로 탭을 내버리는 거예요. 탭. 뭐면 탭을 여기 내버리고 다이렉트로 여기서 조일 수 있게, 네, 조일 수 있게. 얘는 지금 3mm 구멍이기 때문에 조금 커지겠죠. 약간 커진다는 거죠. 또 그렇지 않고서는 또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살짝 이거 insert nut라고 황동 brass hot melt, 이거 녹이면서 너트를 집어넣는 거예요. 이런 것도 괜찮아요. 너트를 녹이면서 여기다 집어넣어 버리는 거예요. 여기다. 다양한 사이즈별로 있습니다. 이런 인두기를 가지고 열을 가해서 쭉 눌러주면은 얘가 너트가 딱 들어가서 얘를 떼버리면 얘는 굳어버리면서 고정이 되는 거예요. Insert nut. 이런 거 끼워줘도 돼. 끼워주고 바로 꾸면 되지. 이거 같은 경우에는 너트를 이 안쪽에다 그냥 대충 고정을 시키는데, 이게 타이트하게 또 여기 3D 프린터로 출력하다 보면 이런 홈 사이가 제대로 그 안에가 그 마감이 제대로 안 돼 있거나 찌끄레기들이 있기 때문에 잘 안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그냥 요런 방법도 있고 뭐 요런 방법도 있는데, 저는 그냥 tapping을 내자. Tapping. 탭을 다 내버리고 다이렉트로 여기서 꼽아버리는 방향으로 간 거죠. 탭을 내자. 탭.
근데 이러한 insert nut를 사용하는 것도 괜찮아요. 3D 프린터를 공부하면서 3D 프린터를 가지고 뭔가를 조립품을 만들거나 할 때는 그런 insert nut 가지고 끼워보고 하는 것도 상당히 도움이 되는, 배움에 도움이 되는 거예요. 자, 얘는 이런 식으로 구조. 보일지 모르겠네. 영상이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네. 자, 얘도 관통되어서 여기 밑에도 관통되어서 관통되고 관통되고 관통이 되어서 여기에 걸고, 얘는 여기 스텝 모터 밑으로 구멍 하나 내려와야죠. 자, 여기서는 여기서 빠지는 거고, 여기는 여기 와서 요 리미트 스위치 요 구멍으로 빠지는 거고, 얘는 요 구멍으로 나와서 이런 식으로 관통을 해서 반대편으로 나와서 실제적으로 여기에 이쪽에 뭔가 장치가 달리는 거죠. 장치가 이런 식으로 달려서 여기에 레이저 포인트가 달리거나 레이저 모듈이 달리거나, 이게 아니고 다른 뭐 서보 모터가 달리거나 아니면 스텝 모터가 달려서 뭔가를 또 조작을 하는, 뭐 집게를 잡든 뭘 집어내든 뭘 하든 이런 도구가 여기 달릴 거잖아요. 얘가 달리려면은 여기에 선이 들어와야 되죠. 전기가 들어와야 되는 거죠. 얘가 들어온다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관통되는 이런 구조. 이런 식으로 구조. 그래서 빼놓고 자유자재로 이렇게 돌아가야 돼. 텐션이 먹혀야 돼. 이렇게 돌렸을 때 선이 안 돌아가면 안 돼요. 이런 식으로. 자, 이거 돌렸을 때 다 돌아가줘야 돼. 이렇게. 얘를 돌렸을 때 얘는 도는데 얘가 안 돈다? 벨트 텐션이 안 먹히는 거죠. 그래서 딱 돌아줘야 돼. 전기가 끊어진 상태이기 때문에 이렇게 자 돌아가는 거죠. 구조. 자, 여기도 안쪽으로 바싹 벽면을 타고 붙여가지고 케이블 타이로 고정. 그리고 여기는 이제 전선 작업을 해야 되는 거죠. 그죠? 선 작업을 뭐 커넥터를 끼게 하거나 아니면 커넥터를 딱 끼게 하거나, 그래서 끼워서 여기 밑에 컨트롤러하고 연결, 이렇게 이런 식으로 연결시키거나 뭔가를 장치를 만드는 거죠. 원래는 구조가 있어서 뭔가 레일을 타고 주르륵 오르락 내리락 하겠지만은 그것도 여기선 배제. 왜? 단순히 그냥 이 좀 간단한 구조로서 학습을 위한 로봇 아니니까 그냥 이런 구조겠죠. 여기는 그냥 모터 타고 내려요. 얘 모터 타고 내려요. 요 선도 요 관통해서 여기서 한꺼번에 묶어서 여기서 잭을 꼽을 수 있겠죠. 그러면은 얘는 테스트 되는 거고, 얘 테스트, 여기서 테스트.
이렇게 전선 작업은 여기 한 라인, 한 라인에 공사를 들어가는 거예요. 한 라인에 벽면을 타고 내려가서 밑으로 내려와서, 자, 여기에 총 몇 가닥의 선이 필요한가 계산을 해야죠. 자, 12가닥이다. 그러면 뭐 10가닥이다. 그러면 10가닥이 한 통으로 나와서 여기서 이제 분배를 쭉쭉 내려가는 거예요. 쭉쭉. 그래서 할 수도 있고, 여기는 뭐 실제적으로 어떤 관을 만들어서 관을 통과해서 갈 수도 있고, 튜브 관 같은 걸 해서 그거는 이제 하기 나름인데 튜브 관을 해서 관 속으로 집어넣는 방법도 있을 거고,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방법은 여러 가지이기 때문에 그 여러 가지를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고민을 하는 거죠. 그 작업인 거죠. 어떻게 그 전선 작업을 깔끔하게 그리고 체계적으로 잘 할 것인가에 대한 고민인 거죠. 그리고 적절한 공구를 어떻게 사용할 것인가에 대한 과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formakers였습니다. 반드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끝.